제삼십일 회 일 일차 제일 경주가 시작됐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진지민입니다. 출전 선수들입니다. 일 번 김흥선, 이 번 전동욱, 삼 번 한운, 사 번 김지현, 오 번 조승민, 육 번 김종민 선수가 제일 경주에 출전하고 있습니다. 이번 경주에서 소개항주 타임이 가장 빠른 선수는 육 초 육삼의 일 번 김흥선 선수입니다. 최근 성적 살펴보겠습니다. 평균 착순점이 가장 높은 선수는 일 번 김흥선 선수와 육 번 김종민 선수입니다. 모두 육 점대 후반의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고 삼 연대율도 각각 육십삼 점 이 퍼센트와 그리고 팔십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일 번 김흥선 선수는 코스 연대율 백 퍼센트 그리고 함께하고 있는 십구 번 모터의 평균 착순점도 칠 점 중반으로 좋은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. 올 시즌 이십삼 승에 도전하는 일 번 김흥선 선수 기대해봅니다. 현재 바람은 일 턴 마크에서 이 턴 마크 쪽으로 강하게 불고 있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 출발선을 향해서 속도를 내고 있는 여섯 명의 선수들. 제일 경주 스타트 삼 초 전, 이 초 전, 일 초 전 제일 경주 스타트했습니다. 사 번 김지현, 사 번 김지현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. 제일 경주 스타트는 정상입니다. 인 빠진 일 번과 그 안쪽을 노리는 사 번 김지현 선수입니다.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 선수들의 경주 초반 일 위권 접전이 시작됐습니다. 일 번 김흥선, 일 번 김흥선 선수가 조금 앞서는 가운데 여섯 명의 선수들 이 턴 마크 향합니다. 일 번 김흥선 선수가 이 턴 마크 먼저 통과했고 안쪽으로 사 번 김지현, 오 번 조승민, 그리고 육 번 김종민 선수입니다. 일 번 김흥선, 일 번 김흥선 선수가 계속해서 선두자리 유지해가고 있고 뒤쪽에 사 번 김지현 선수가 이 위권, 육 번 김종민 선수가 안쪽에서 삼 위권 유지하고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육 번. 일 번 김흥선 이제 마지막 일 턴 마크 통과, 뒤쪽에 육 번과 안쪽으로 사 번, 그리고 오 번과 이 번입니다. 현재 대열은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일 번 김흥선, 사 번 김지현, 육 번 김종민. 올 시즌 이십삼 승에 도전하고 있는 에이 원급의 일 번 김흥선 마지막 이 턴 마크 통과했습니다. 뒤쪽에 사 번 김지현, 육 번과 오 번, 이 번과 삼 번입니다. 일 번 김흥선, 이 번 김흥선 결승선 골인했습니다. 뒤쪽에 사 번 김지현, 육 번과 오 번, 이 번과 삼 번입니다.
경정팬 여러분께서는 심판의 순위 확정이 있을 때까지 경주권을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